서준원프로필. 이름 서준원. 출생 이천 년 십일월 오일 경상남도 양산시. 학력. 신금초등학교, 부산개성중학교, 경남고등학교. 신체 백팔십오 센티미터 백사 킬로그램. 포지션 투수. 투타 우사우타. 프로 입단 이천십구 년 일 차 지명 롯데. 소속팀 롯데 자이언츠. 질롱 코리아. 병역 전시근로역 영구제명. 본관 달성 서씨. 가족. 부모님, 누나, 아들. 계약금 삼억 오천만 원. 서준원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았다. 재판부는 서준원에게 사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수강 및 백이십 시간의 사회봉사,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복지시설 오 년간 취업 제한을 명령했다. 서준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에스엔에스 메신저 공개 채팅방으로 알게 된 미성년자에게 신체 사진을 전송받아 성착취물을 만들고 음란행위를 강요한 혐의로 기소됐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 심 판결이 났다. 검찰은 형이 가볍다는 이유로 항소했지만 지난해 시월 법원이 항소를 기각하면서 원심이 유지됐다. 서준원은 집행유예 기간인 지난해 오월에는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를 내기도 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경찰에 미성년 대상 성범죄로 경찰에 입건됐다. 서준원은 구단에 일절 알리지 않았다. 가족들에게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다 시범경기 기간이던 삼월 중순 영장실사를 받기 위해 구단에 거짓말을 하고 이탈하기도 했다. 구속영장은 기각됐지만 결국 불구속 기소됐다. 서준원의 거짓말은 들통났고 롯데는 해당 사실을 확인한 즉시 퇴출 결정을 내렸다. 케이비오는 지난 십이일 케이비오 컨퍼런스룸에서 상벌위원회를 개최하고 서준원에 대해 심의에 케이비오 규약 백오십일 조 품위손상행위에 의거해 무기실격 처분을 내렸다고 발표했다. 케이비오도 결국 무기실격 처분을 내리면서 서준원은 더 이상 야구계에 발을 디딜 수 없게 됐다.